안녕하세요. 이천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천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이천 시내 인근 창전동 대로변 일 층에 위치한 현재 미용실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며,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내부 인테리어가 깔끔하며 시내 인근 대로변 일 층에 위치해 있어 주변은 많은 상가들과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어 유동성이 풍부하고 장사하기 좋고 장점 많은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미용실과 뷰티샵 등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시 창전동에 위치해 있고 입주 시기는 협의이며 면적은 삼십삼 제곱미터 약 열 평이고 층수는 일 층입니다. 보증금 오백만 원, 월세 사십팔만 원, 권리금은 협의이고 관리비는 없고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추천 업종은 미용실, 뷰티샵 등을 강추해드리고 특이사항은 임대료가 저렴하며 유동성이 풍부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 임대 물건의 소개를 영상과 함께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소개해드릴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현재 이 상가는 미용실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고요. 이천 시내 인근 대로변 일 층에 위치해 있어서 주변은 많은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고 유동성이 풍부하여 장사하기 좋고 장점 많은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저희가 개인적으로 강추해드리는 물건은 미용실이나 뷰티샵 등을 강추해드립니다. 현재 미용실로 운영 중이며 여기 매대는 두 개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바로 대로변이라 광고 효과도 좋고 지금 현재도 아주 장사 잘 되는 가게라 뭐 미용실을 제일 강추해드리고 뷰티샵이나 이런 것도 강추를 많이 해드리는 그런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에는 이제 손님 대기 소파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딱 직사각형 구조라서 깔끔하고 구조가 아주 괜찮습니다. 이쪽은 카운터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안쪽에 뭐 샴푸실, 제품실, 화장실 다 위치해 있는데 일단 이쪽이 이제 샴푸실, 샴푸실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 보시면 이쪽이 이제 제품실, 제품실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제품실 이렇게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화장실이, 상가 내부에 화장실이 이렇게 깔끔하게 위치해 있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평수하고 구조가 잘 빠지고 내부 인테리어가 깔끔한 현재 미용실로 영업 중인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미용실과 뷰티샵 등을 강추해드리며 보시고 관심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